프라미스TV 새벽기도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9장 14절 말씀으로 하늘 군대는 신천지 성도인가, 신천지 성경 해석 드디어 무너진다 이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19장 14절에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예수님의 재림의 그 영광의 모습은 너무나도 장엄하고 너무나도 영광스럽기 때문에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재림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을 군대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말을 타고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는 천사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내용을 신천지 총회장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한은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입고 백마를 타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한다. 지금 신천지 총회장이 사도 요한이 보고 경험한 걸 그대로 지금 말하고 있죠. 본인이 계시록 1장부터 22장까지 다 보고 현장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내가 볼 때에 이렇더라 이렇게 말해줘야 되는데, 계시록 2장 3장의 실상에 대한 내용을 할 때는 본인이 직접 보았다, 이름도 뭔지 알고 있다, 본인이 장막성전 교회에 다녔으니까 당연히 알죠. 그러나 이 천상의 사건을 말할 때는 요한이 말한 것만 따라 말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해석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하느냐면 하늘에 있는 군대들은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들이요, 그들이 탄 백마는 이 땅에서 이긴 자와 하나 된 성도들이다. 계시록 19장 14절에는 세마포 옷을 입은 성도들이 백마를 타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은 육체요, 말을 탄 자는 영이요, 이렇게 해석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을 타고 있는데 예수님은 영이고 예수님이 타고 있는 말은 신천지 총회장 육체고 신천지 총회장을 따르는 성도들이 말을 타고 온다. 그러니까 천사들이 말을 탔다 그러는데 이 말씀을 보십시오. 여기에 천사가 말을 탔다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세마포 옷을 입은 성도들이 백마를 타고 예수님을 따르더라. 이게 재림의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신천지 총회장은 계시록 18장 19장을 설명할 때마다 계시록 18장에 바벨론 심판이면 다 끝나고, 그리고 19장으로 넘어가면 뭐 이제는 영육 혼인잔치로 들어가고 첫째 부활로 들어가고 이런 말씀만 자꾸 하거든요. 지금 예수님이 성도들과 함께 전쟁하러 내려온다, 싸우러 내려온다, 심판하러 내려온다, 이걸 설명을 안 하는지 못하는지 하는 걸 못 봤습니다. 신천지 총회장이 도대체 성경을 지금은 안 읽고 있나? 왜 이걸 전혀 모르고 있지?
이 사람은 계시록 1장에서 22장까지 기록되어 있는 이 예언의 실체들이 나타났기에 다 보았고 또 예수님이 천사를 시켜서 비밀까지라도 다 알려준 것입니다.
계시록 1장부터 22장까지 다 보았다 그러잖아요. 이게 보았는데 왜 혼인잔치 이후에 또 전쟁을 치르고 심판하는 또 싸우는 내용을 설명을 못하느냐는 거죠. 못할 수밖에 없죠. 이게 예수님의 재림의 장면인데 재림은 이미 신천지 총회장 몸에 벌써 재림해 왔고 또 이걸 혼인잔치로 끼워 맞추는데 혼인잔치가 재림과 같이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인데 이걸 따로따로 설명을 해놨으니 혼인잔치 후에 설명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강단에 나올 때마다 뭐라고 하느냐면, 그래서 이제 18장이 심판하고 나면은 이제 19장에서 하늘의 영과 우리 육체가 하나 되는 결혼이 있게 되죠. 그리고 20장에 넘어가면 첫째 부활에 들어간다. 영과 육의 결혼은 신천지식으로 말하면 이게 계시록 20장이거든요. 20장에 성도들이 14만 4천이 순교자 영을 덧입는 것, 이게 계시록 20장에 나오는데 신천지 총회장은 자꾸 이걸 19장으로 풀어요. 강단에서 신천지 총회장이 하는 말씀을 보세요.
17장까지는 이루어졌어요. 이제 이루어질 것이 18장입니다. 하나님이 이 불을 가지고 나오면 꽉 하겠죠. 그래서 19장에는 2, 1, 9라 그랬죠. 우리 육체와 하나님의 영하고 결혼하죠. 영육 결혼이다 이 말입니다. 20장에 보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하죠. 완전한 본래의 사람으로 돌아가죠. 이제는 완전한 사람이 되지죠.
이 말씀을 2024년 1년 전에 했습니다. 그런데 2025년 11월 9일 바돌로매 지파에서 지금 똑같은 내용을 하고 있는데 계시록 6장, 7장, 18장을 계속 반복해서 말하고 있거든요. 여기서도 역시 혼인잔치 이후에 예수님이 심판하고 전쟁하고 싸운다는 내용을 전혀 언급을 못합니다. 그것도 그거지만 지금 신천지 총회장이 인지 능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앞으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완전히 지금 기억력이 떨어졌어요. 11월 9일 날 말씀을 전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지난달하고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지금 인지 능력이 떨어졌고, 그리고 이번에는 계속 반복적인 말만 하는 거예요. 6장 갔다가 7장 갔다가 18장 갔다가 계속 반복을 하는데, 이거 좀 이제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바벨론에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서 그가 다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 그랬죠. 이미 심판할 돌은 손에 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8장을 넘어가 보니까 결혼이 나오죠. 영과 육의 결혼이 나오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걸 말하죠. 처음 하늘 처음 땅이 없어지고 새하늘 새 땅이 이제 창조되는 창조의 과정이 나오겠죠. 그런데 계시록에서 본 바 계시록의 6장의 사건은 한 시대의 종말을 말하죠.
지금 바벨론 심판을 말하고 그 다음에 19장에 혼인잔치를 말하면서 그러면 새 시대가 열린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또 6장으로 넘어와서 장막성전이 종말을 맞이하고 또 인을 친다. 그리고 또 18장 갔다가 또 6장 갔다가 준비가 전혀 안 된 건지 아니면 할 말이 없는 건지 아니면 인지 능력이 떨어진 건지. 그리고 혼인잔치 후에 새 시대가 열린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혼인잔치 후에는 예수님이 그 신부들을 데리고 백마를 타고 다시 전쟁하러 내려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신천지 총회장은 혼인잔치 후에 바로 새 시대로 들어간다. 계속 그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거 다 거짓말이죠. 총회장이 하는 거 다 거짓말이고 본 것도 없고 들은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거짓말을 해도 말이 되게끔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하반부로 오다 보니까 이 거짓말이 누적이 돼가지고는 뭘 말해도 다 거짓말이 되니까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말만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걸 자세히 확인을 하면 지금 총회장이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걸 하고 있나 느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재림의 장면을 성경에 여러 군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9절, 그날 환난 후에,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는 이 세상은 끊이지 않는 환난의 시대입니다. 늘 재림의 징조가 있죠. 지금 또 전쟁의 소문, 기근의 소문, 난리의 소문 끊이지 않고 들립니다. 이것이 환난입니다. 이 환난의 때가 지나면 즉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신천지인들은 이게 실제 사건이면 어떻게 사람이 살아있을 수 있느냐, 이건 영적인 해석이다. 유재열 장막성전에 신도들이 떨어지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영적으로 풀거든요. 이거는 예수님 재림 때에 실제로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더 이상 이 세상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에 오시는 겁니다. 그때의 땅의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을 보는 불신자들 통곡하는 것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바로 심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요한계시록에서는 전쟁한다, 심판한다는 표현이지만 여기서는 그냥 통곡하는 걸로 나오잖아요. 자, 마태복음 24장을 가봅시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여기에서는 천사가 말을 타고 온다는 말씀이 없잖아요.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택한 자녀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전 세계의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은다, 이렇게 말씀해 놓고 있죠. 자, 그러면 또 다른 성경에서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을 보면 이게 뭔지 좀 더 알 수 있죠. 고린도전서 15장 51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신천지에서는 신천지 총회장이 계시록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마지막 나팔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홀연히 다 변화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물으면 천천히 변화되고 있다 이렇게 답변을 하는데, 홀연히라는 뜻은 아시는 대로 순식간에 변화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변화되느냐? 예수님 손에 끌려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 지상에는 더 이상 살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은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이 모은다는 것이 고린도전서 15장에는 나팔 소리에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돼서 올라간다는 뜻으로, 자 보세요. 52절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말씀은 고린도 교인들이 죽은 자들에 대하여 슬퍼하고 있으니까 이 죽은 자들도 다 살아난다. 그리고 우리도 변화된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에는 좀 더 다른 관점으로 표현하거든요. 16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먼저 예수님과 함께 온다, 죽은 자들이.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같이 연결해서 맞추어 보면 그 그림이 나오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재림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한마디로 설명할 수가 없죠. 그 엄청난 사건인데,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7절에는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신천지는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공중으로 왜 끌려 올라가나, 이걸 대답을 못해요. 그냥 신천지는 신천지 총회장과 함께 이 땅에서 육체 영생하는 식으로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31절을 말씀할 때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은다 그랬잖아요. 이걸 신천지에서 모으는 게 아니고 공중으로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은다는 게 어디로 모으느냐? 어떻게 전 세계 구원받은 사람들을 한 장소로 모을 수 있겠습니까? 모아서 뭐합니까? 이 지구는 천재지변으로 지금 끝장이 나고 있는데, 그래서 공중으로 끌어올린다. 주를 영접하게 하신다. 이게 말이 연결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의 재림의 장면을 어떻게 계시받았느냐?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베드로후서 3장 7절 이전의 말씀에 보면 노아 홍수 사건을 말합니다. 전에는 노아 홍수로 심판을 받았지만 이제는 불로 심판을 받는다, 이 말씀을 하죠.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제가 신천지 강사인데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예수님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 의란 말은 완전한 곳이거든요. 완벽한 곳입니다. 새하늘 새 땅. 예수님이 예비해 놓으신 천국은 완전한 곳입니다. 지금 신천지가 새하늘 새 땅이다, 여기가 천국이다 그러는데 거기가 완전한 곳입니까? 의가 있는 곳입니까? 사망이나 애통이나 아픔이 없는 곳입니까? 죄가 전혀 없는 곳입니까? 이렇게 억지로 끼워 맞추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할 때 이게 언제 올 거냐, 어떻게 될 거냐, 자꾸 그거에 초점을 맞추는데 재림을 말씀할 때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어야 되느냐에 초점을 맞춥니다. 언제 올 거냐, 어디로 가야 되나. 베드로 후서 3장 14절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써라. 힘써야 할 것은 주님 앞에서 점도 없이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여기에 힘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신천지는 역사 완성을 위해서 계속 전도로 몰아갑니다. 지파마다 매주일마다 전도를 말 안 할 데가 없어요. 그렇지 않고는 신천지가 살아남을 길이 없으니까 계속 전도로 몰아갑니다. 점도 없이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주님을 맞이하는, 여기에 힘을 쓰라고 하는 말씀은 전혀 볼 수가 없어요. 흠이 없다는 것은 완벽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회개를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늘 우리는 죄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이걸 멈추지 말라는 거죠. 또 주 앞에 서는 날 주님이 우리를 가장 크게 보는 것은 내가 쌓은 업적이 아니라 내 영혼의 상태를 봅니다. 너의 영혼의 상태가 어떠냐? 내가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상태냐? 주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이 충만한 상태냐? 평강 가운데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느냐? 예수님은 이걸 더 크게 봅니다. 그리고 종말을 두려움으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평강 가운데 준비해야 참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할 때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신천지 총회장은 열심히 전도해서 역사 완성해서 육체영생 들어가자. 계시록 19장에 나오는 혼인잔치 이후에 일어나는 또 다른 전쟁 심판에 대해서는 전혀 설명을 못하고 나올 때마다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면서 뭘 준비해야 될지도 모르고 오직 전도만 해야 된다라고 지파장들은 전부 몰아가고 있고, 이제 마지막에 이 계시록 19장 오면서부터 계속 억지 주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전혀 이게 맞지 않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설명을 못하는 겁니다. 총회장이 전혀 지금 딴소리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총회장 몸에 영으로 재림했다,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계시록 19장에 예수님이 또다시 신천지 총회장과 혼인한다. 아니, 총회장 몸에 예수님이 재림해 와 계시는데 또 예수님 몸에 예수님이 혼인으로 인해서 총회장 몸에 또 들어온다. 이런 엉텅구리가 어디 있습니까? 계시록 17장이 성취됐다는 것도 전부 다 거짓말이고 18장, 19장, 20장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보세요. 이제 시름시름 신천지 총회장이 힘을 잃어가고 있는데 그 수치가 드러날 겁니다. 신천지 안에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은 계시록을 처음부터 거짓말로 풀어오면서 계시록 18장, 19장은 완전히 거짓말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신천지 분들이 깨우치고 예수님께로 돌이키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고마우시다, 아버지.